안녕하십니까. AST 단백질의 구조와 기능에 대해서 발표를 하게 된 바이오 발융합학과 이공학번 진민아라고 합니다. 우리 몸속의 다양한 기관과 효소, 호르몬은 모두 단백질, protein이죠. 이 단백질은 스무여 종류의 아미노산의 펩타이드 결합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단백질은 어, 생체를 구성하고 생체 내 반응의 에너지 대사에 참여하기도 하고 또 면역을 담당하기도 하며 세포 내 화학 반응의 촉매인 효소로서의 역할을 수행하기도 하죠. 이러한 단백질의 기능에는 단백질의 구조가 아주 중요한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다음과 같은 단백질의 구조에 대해서 먼저 이해를 하는 것이 필요하겠습니다. 이처럼 단백질의 접힘에 따라서 단백질이 제 기능을 할 수 있을지 어떤 역할을 하게 될지가 결정이 됩니다. 그렇다면 AST 단백질은 구조적, 기능적으로 어떤 특징을 갖고 있는 단백질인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이에스티는 다음과 같이 두 개의 모노머로 이루어진 homodimer입니다. 열여섯 개의 알파나선과 일곱 개의 평행 및 역평행 가닥으로 이루어진 베타 시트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각각의 subunit은 약 사백 개의 아미노산 잔기와 사십오 케이디의 분자량 그리고 활성 부위를 갖습니다. 또한 독립적으로 안정되어 있어서 전체 단백질에 대한 반응을 할 수 있는 폴리펩타이드 사슬의 일부를 도메인이라고 하는데요. 각 subunit은 큰 도메인과 작은 도메인, N말단 잔기 삼에서 십사로 구성되어 있는 세 번째 도메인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몇 개의 잔기는 가닥을 형성하면서 두 subunit의 하위 단위를 연결하여 안정화를 해줍니다. 에이에스티는 효소로서 작용을 하는데요. 잔기 사십팔에서 삼백이십오를 포함하는 큰 도메인에 있는 활성 부위 내에는 internal aldimino로도 알려진 아미노 잔기 라이신 이백오십팔이 있고, 이것은 보조인자 피엘피와 결합하면서 쉬프 염기를 형성하는 반응이 일어납니다. 이를 위해서 큰 도메인은 많은 알파 및 베타 초입차 구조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다음처럼 베타 알파 베타 구조가 반복되면서 Rossmann fold의 접힘 형태를 가지고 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반면에 잔기 십오에서 사십칠 및 삼백이십육에서 사백십으로 구성된 작은 도메인은 두 개의 알파 나선과 베타 가닥으로 형성이 되어 있는데요. 모노머 A 부분에서는 촉매 루프가 닫히면서 반응이 external aldimine 도달을 하고, 모노머 B 부분에서는 촉매 루프가 열린 채로 유지가 되면서 internal aldimine에서 반응이 중지가 됩니다. 이러한 구조를 가지고 있는 에이에스티는 Aspartate Aminotransferase라고 해서 아미노기 전달 효소로 아미노산과 탄수화물 대사에 있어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아미노산 대사 과정 중에 옥살아세트산은 시트르산회로 해당 과정, 포도당 신생합성 과정의 요소이며 생체 내 에너지원으로서 작용을 하게 되고, 글루탐산은 질소 폐기물을 제거하는 역할을 하는데요. 에이에스티에 의해서 아스파트산의 아미노기가 알파케토글루타레이트로 이동하면서 옥살아세트산과 알파글루탐산이 됩니다. 이때 에이에스티 활성 부위에 있는 라이신 잔기와 쉬프염기를 형성하며 연결된 보조인자 피엘피가 아미노기 수용체 역할을 하면서 가역적으로 반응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즉, 에이에스티는 단백질 대사 및 아미노산 분해 대사의 필수 반응인 아미노기 전달 과정을 가능하도록 하는 아주 중요한 효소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에이에스티는 의학적으로도 활용이 될 수 있는데요. 뇌, 골격근, 간과 같은 기관에서 생성되는 에이에스티는 조직이 손상될 경우에 기관 밖으로 나오기 때문에 그 수치가 올라가게 됩니다. 따라서 혈청 속의 에이에스티 수치를 통해서 어, 조직 질환이나 손상을 알아낼 수 있습니다. 또한 에이에스티 수치를 간에서만 발견되는 또 다른 효소인 에이엘티 수치와 비교하면서 조직 손상이 주로 간에서 일어난 것인지에 대한 여부도 정확히 파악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단백질은 우리 신체에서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으며, 이러한 단백질이 제대로 기능하기 위해서는 그 구조가 아주 중요하다는 것을 마지막으로 말씀드리면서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